이번 시간에는 그 모터를 보호하는 모터보호 계전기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이제 각종 기계에 보면 많이 달려 있습니다. 이제 모터가 달리는 곳. 모터가 달리는 곳이 어디예요? 대표적인데 냉동고 뭐 이런 거 있죠. 냉장고. 그 외에도 뭐 다른 데도 많이 달리죠. 그럼 왼쪽에 있는 건 뭐냐면 전자식으로 생긴 겁니다. 뭐라고요? 왼쪽 건 전자식이고요. 오른쪽 거는 어떻게 했냐면 열동 계전기입니다. 열동식입니다. 열을 받으면 이제 작동하는 거죠. 과부하가 되면 이제 열이 나잖아요. 그걸 감지해서 차단하는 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이제 요게 접점이 어떻게 되냐. 결국 뭐 스위칭 회로니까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왼쪽에 거는 단자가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나와 있죠. 다섯 개가 나와 있는데 이 다섯 개가 접점이 일단 어떻게 되느냐 보면은 이 다섯 개 중에 두 개는 전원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 요거는 어떻게 하면 220V가 들어갑니다. 220V가 전원이 있어야 이제 작동을 하는 거니까 220V 전원을 공급해 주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보면 어떻게 되냐면 요게 공통단자입니다. 공통이고 접점이 왼쪽 오른쪽에 있는데 요쪽이 이렇게 하면은 B 접점입니다. 아래쪽에다 그려야죠. 이렇게 해서 B 접점. 이쪽에는 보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연결되는데 위에 쪽이 그려야죠. A 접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접점을 이제 normal close, normal open 뭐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죠. 이건 이제 셋업, 기본적인 셋업이 그죠? B 접점 붙어 있다는 얘기고 스위치가 그죠? ON 된 상태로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걸 보면은 그죠? 노멀 오픈이라는 얘기죠. 왼쪽 건 normal close, 오른쪽 건 노멀 오픈의 의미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해되셨겠죠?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다시 한번 이쪽에는 뭐라고요? B 접점 없어져 버렸네. 이쪽에는 이렇게 B 접점. 자, 이쪽에는 여기하고 A 접점, 여기는 B, A 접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 오른쪽은 이제 열동식이니까 열 받으면 작동을 하는 거니까 전원이 인가될 필요가 없죠. 작동 전원이 들어갈 필요 없습니다. 여기는 이제 회로가 들어가 있는 거죠. 220V 들어가니까, 그죠? 이걸 작동시키기 위한 회로 기판, 전자 회로가 있을 거고, 오른쪽에는 없죠. 그럼 이제 4개인데 이렇게 하나, 둘, 셋, 4개가 나오죠. 이렇게 4개가 나오는 중에 왼쪽 거는 어떻게 하면 B 접점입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래쪽으로 여기 B 접점. 자, 오른쪽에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이렇게 위로 그려야죠. 그럼 A 접점. 둘 다 B, A, B, A 이렇게 되네요. 그죠? 이렇게 되는데 요거는 하나가 더 있네. 전원이 들어가는 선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뭐 여기는 이제 세 개인데 사실은 오른쪽에서 보면 요거 두 개 공통으로 봐도 마찬가지죠. 그러면 여기를 세 개로 그릴 수 있다. 이렇게 이렇게 연결하면 하나, 둘, 세 줄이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 내부적인 회로가. 그리고 전류의 값을 조절 범위를 좀 살펴보면요. 확대를 해보면 전자식은 자, 여기 보이겠지만 4.4에서, 그죠? 4.4에서 몇 암페어까지 됩니까? 4.4에서 22, 그죠? 여기 있죠? 22. 그러니까 4.4에서 22까지 된다. 4.4에서 22암페어까지. 자, 이 범위가 이렇게 된다. 그래서 어떻게 돼요? 전류의 범위는, 조절 범위는 4.4에서 22암페어까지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으로 가볼까요? 수동식은 이제 어떻게 되냐면, 요게 지금 여기 그러니까 열동식은 어떻게 되냐면요. 이게 자, 왼쪽에는 어떻게 된다 그랬죠? 아까 다시 하면은 4에서, 그죠? 4.4에서 4.4, 잘 안 보이네. 4.4암페어에서 몇 22암페어까지 되죠. 이제 달리는 부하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부하가 뭐 한 10암페어 된다 그러면 조절을 하면 되는 거죠. 조절을 여기서 요 버튼을 드라이브로 꽂아갖고 자, 오른쪽 또는 왼쪽으로 해서 적절한 범위에 맞추면은 거기에 맞춰서 작동하는 게 되겠죠. 하지만 오른쪽에 이 말하자면은 자동식이 아닌 경우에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종류라는 거는 요게 범위가 고정되어 있는 값들이 있기 때문에 요 계전기 자체가, 요 계전기가 종류가 여러 가지 있다. 그 범위가. 그래서 계전기에 따라서 2.5에서 4A짜리 있고 4에서 6A짜리 있고 이렇게 쭉 있습니다. 한 뭐 6, 7가지 정도 있다고 보시면 돼요. 7, 8가지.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전류에 맞는 걸 할 때는 이제 조절을 해야 되죠. 이제 부하가 예를 들어서 여기에 달린 게 바뀐다. 그죠? 여기에 이제 모터가 달려 있었는데 이 모터가 뭐 용량이 큰 걸로 바뀐다 그러면 계전기 자체를 바꿔야 되는 불편함이 있죠. 뭐 그럴 일은 사실은 뭐 별로 없는데, 자, 뭐 예를 들어서 냉동고가 있다 그러면 냉동고가, 그죠? 여기 뭐 갑자기 모터를 바꿀 리는 없잖아요. 쓰던 데는 모터 고장 나면 뭐 바꿔 낄 수는 있지만, 그래서 이제 고정식은 뭐 그런 경우에 아예 세팅되는 경우에 뭐 쓰면 별 문제는 없고요. 뭐 또 때에 따라서 부하가 바뀐다, 바꿔야 된다 모터를, 그럴 때는 이 전자식을 쓰면 좋겠죠. 서로의 장점이나 단점을 보면, 자, 이쪽은 이제 여기에 220V 동작하기 위한 전원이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220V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 동작하기 하기 위한 전원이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죠. 만약에 뭐 380V를 쓰는데, 380V를 쓰는데, 그죠? 모터에 380V. 여기 이제 잘 보면 단자가 이렇게, 그죠? 이렇게 세 가닥 나오죠. 그러니까 여기다 380V를 이렇게 380, 380. 그러니까 요 선하고 선 사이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삼상을 쓸 수 있는 거죠. 삼상. 그래서 삼상을 이렇게 써서 하는데, 뭐 여기에 뭐 380을 넣던지 220을 걸던지 뭐 상관없어요. 어차피 스위치니까 요 개별적으로 작동을 하는 겁니다. 요렇게 하나고 요렇게 하나고 요렇게 하나, 스위치가 3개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어쨌든 요 중간에, 그죠? 전류를 측정해서 요 중간에 차단을 해주는 요 장치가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중간이 차단해주는 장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과전류가 되었을 때 차단을 해준다, 설정값에 따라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도 뭐 전압을 얼마짜리 걸든지 요 사이에, 그죠? 여기 보면은 아래쪽에 여기도 나가는 데가 있죠. 이쪽에 이제 여기다 걸 거 아니에요. 여기 구멍이 3개 있고 여기 또 3개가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 중간에 이제 여기 접점하고 잘라지는 스위칭 회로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220V라는 전원을, 자, 이쪽에서처럼 220을 여기서는 동작하기 위한 전원을 넣을 필요가 없는 거죠. 그냥 bimetal 작용으로 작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전자식이 좋긴 좋은데 220V 전원이 또 동작하기 위한 전기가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 그 외에 뭐 다른 사항은 둘 다 몇 볼트를 스위치에서 끊고 넣고 할지는, 이제 스위치 걸지는 뭐 상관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류값이 중요한 거니까 전류값만 잘 통제하면 된다 이거죠. 그럼 여기서 이제 실제로 과부하가 걸렸을 때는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 여기 먼저 빨간 불이 있죠. 가운데 여기 빨간 불이 있는 것이, 여기가 불이 들어오죠. 이렇게 여기가 ON이 된다. 불이 들어온다. 그러면 아, 과부하구나, 경고등이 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죠. 자, 오른쪽에는 어떻게 하냐면 요 스위치가 있는데요. 테스트 스위치가 있는데 요게 쏙 하고 빠져나옵니다. 밖으로 완전히 빠져나오는 게 아니고 앞쪽으로 돌출을 한다는 얘기죠. 쏙. 그러면 여기 있는 게 여기 이제 여기 약간 붉은색, 주황색이기도 하고 붉은색 같기도 하고, 하여튼 요 부분이 안쪽에 쑥 깊숙이 있다가 앞쪽으로 같이 돌출돼서 나옵니다. 완전히 돌출되지는 않고요. 여기 평면 정도까지만 나옵니다. 그러면 아, 요게 과전류가 됐구나. 과전류에 걸렸구나. 그래서 회로가 차단되게 되죠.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불로 반짝반짝하고 보는 게 보기에는 쉬우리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요 버튼을 누르면 다시 리셋되는 거니까, 원래대로 되는 거니까 테스트 버튼을 할 때 눌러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만약에 이게 이제 뭐 과부하가 걸렸다. 그럼 여기 이제 이렇게 과전류 표시된 색깔이 앞으로 나와서 돌출되는 건 아니지만 평면에 이렇게 색깔이 보이게 되죠. 가까이 나타나게 저 안쪽에 있다가 쑥 표면까지 나오니까. 자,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데, 그 이제 처음 리셋 버튼 여기 있죠. 리셋 요걸 누르면은 다시 여기 안으로 기어 들어가죠. 요 부분이 이제 다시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여기가 이제 안 보이겠죠. 깜깜하게 까만색으로 보이게 되겠죠. 그럼 이제 다시 붙어서 돌아가게 되는 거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제 테스트 하기 위한 버튼이고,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얘기 드리자면 이제 이 리셋 버튼인데요. 다시 얘기 드리면 요 리셋 버튼을 바로 과전류로 이제 끊어진 다음에 바로 요거를 이제 누르게 되면, 누르면 그죠? 복구가 되지 않습니다. 여기 이제 여기 빨갛게 이제 보이던 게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간다는 얘기죠. 왜 그러냐면 bimetal 자체가 구부러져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식어야지 들어가죠. 그러니까 시간이 좀 필요하다. 시간이 좀 흐른 다음에 눌러야지 된다 이거죠. 보통은 이제 기계가 고장나서 모터가 안 돌 경우에는, 그죠? 이게 작동을 해서 차단을 해서 안 돌 경우에는 안 돌게 되면 뭐 이렇게 이제 좀 시간이 지난 다음에 가서 체크를 해보게 되겠죠. 그래서 그때는 이제 보통은 이걸 누르면은 다시 정상 가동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고장이 아니라도 돌발적인 그러한 뭐 일시적인 과전류에서 그렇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도 뭐 이제 불러서 고치게 되면 보통 인건비 2, 30만 원씩 달라 그러는데, 그래서 이또 좀 알고 계셔서 이런 경우 대처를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바로는 안 되고 조금 식은 다음에 해야 된다. bimetal이. 그리고 이쪽에 다시 한번 요 기계식을 보면은, 기계식 계전기를 보면 여기 보면 A자 써진 거 있어요. A자. 그죠? 요거 이제 A자죠. 요거는 오토를 얘기합니다. 오토. 요거는 핸드. 자, 오토를 얘기하는 거. 요건 자동입니다. 자동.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드라이브로 돌려갖고 여기다 맞춰 놓으면, 예를 들어서 과부하로 이제 끊어질 거 아니에요. 여기가 이제 빨갛게 들어오고 요건 튀어나오고, 자, 요것도 이제 평면까지 나오는 거죠. 이렇게 되면 끊어지겠죠. 끊어졌다가 식을 거 아니에요. 이 쇠가, bimetal이. 그럼 식으면 다시 접점이 들러붙겠죠. 그때 자동으로 모터가 동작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요거는 H 쪽으로 돌려놓으면 요건 이제 수동이 됩니다. 수동. 뭐가 된다고요? 수동이 된다. 수동인 얘기는 한번 끊어지면 사람이 가서 눌러야만 됩니다. 사람이 가서 직접 온 해줘야 된다, 이런 얘기죠. 보통 이제 이쪽으로 수동으로 돼 있죠. 그래서 꺼지면, 멈추면은 보통 안 돌아갑니다. 안 돌아가고 눌러질 때까지. 그래서 이런 경우가 종종 많이 보게 됩니다. 저도.
그래서 자, 이렇게 보통 수동으로 돼 있다는 걸 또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자동으로 잘 안 하는 이유는 자동으로 해놓으면 이제 계속 꺼졌다 켜졌다 돌아가기 때문에 문제가 있을 경우 그래서 좀 모터에 무리가 가서 이제 소손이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다. 그래서 보통은 수동으로 놓는 게 일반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쪽으로 와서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리면, 이게 이제 어디 갔습니까? 이쪽이죠. 이쪽 자동이 돼 있는 거죠. 자동으로 이제 작동을 하는 건데, 여기서 이 접점이 있죠. 아래쪽에 여기 접점이 있는데 아까 얘기를 했지만 요거는 이제 220V가 들어간다 그랬고요. 여기는 그 다음에 요게 컴이고 요게 공통단자, 공통. 자, 이쪽으로 뭐가 걸린다고요? B 접점이 된다 그랬고요. 이쪽으로는 A 접점이 된다 그랬죠. 근데 이게 평상시에는 안 되고요. 여기에 전원이 이제 220V가 걸렸을 때 이 접점이 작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원을 넣은 상태에서 여기를 찍어보면 B 접점이 되죠. 그러니까 쇼트가 되죠. 원래 normal close잖아요. B 접점이 normal close가 된다. Normal close, normal close, NC 이렇게 이쪽에는 노멀 오픈이고, 자, 이렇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회로에 적절하게 연결을 해서 쓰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자, 아까 이제 얘기한 것처럼 보통은 여기가 이제 이쪽이 normal close인데, normal close 이쪽이죠. 그죠? B 접점이니까 B 접점 이렇게 접점이 두 단자 사이 B 접점이, 그러니까 평소에는 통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LS에서는 220V를 가해야지만 이게 된다 이런 얘기죠. 자, 이런 것도 있다고. 이제 다른 거 뭐 다른 계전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여기가 이제 전원이 안 들어가도 자동이라도 normal close로 되는 게 보통 계전기의 그 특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 얘기한 이제 그 팁 얘기인데요. 이제 실제로 이제 모터를 우리가 연결해 놓고 세팅할 때 전류값을 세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언제 작동하게 이렇게 세팅을 해 놓고 해야 될 텐데, 이제 어떤 식으로 하냐면요. 여기다 이제 그 전동기를 물리겠죠. 이렇게 이렇게 물려서 삼상 전동기를 물려놓고, 그죠? 모터를 물려놓고 돌아가는 상태에서 요거를 드라이버로, 그죠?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살살 연결합니다. 올라가면은 이제 요거를 살살 조절을 하면, 자, 올려놓은 상태에서 조절을 해서 이렇게 내려가면 다시 이걸 잘 이해하셔야 되는데요. 이걸 이제 처음에 그러니까 요거를 최대한 이쪽으로 돌려놓으면 22에 맞겠죠. 22A가 최고니까 여기다 돌려놓고 이제 모터를 가동을 합니다. 가동을 한 상태에서 이쪽으로 천천히 돌리는 거예요. 돌리면 여기에 불이 깜빡깜빡 하고 빛이 납니다. 그죠? 그랬을 때 더 왼쪽으로 돌리면 안 되고 다시 오른쪽으로 해서 깜빡이지 않을 때, 깜빡이지 않을 때, 깜빡이지 않을 때 이제 드라이버를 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세팅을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 오른쪽에 여기 이제 타이밍 있죠. 타임이 있는데 요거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과전류가 일단 걸렸어요. 과전류가 이제 overcurrent가 된 거죠. 그 시간이 얼마 동안 지속되면 트립 시키겠다, 차단시키겠다 하는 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뭐 5초에 맞췄다, 10초에 맞췄다, 10초. 예? 그럼 과전류 상태에서 10초가 계속되면 그때 차단을 하겠다, 이 뜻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과전류 걸린 시점부터 몇 초 후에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그 시간 설정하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5초로 해놓으면, 그죠? 5초 후에는 떨어지게 되는 거죠. 차단이 된다. 그래서 보호를 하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과전류 계전기 모터 보호를 하기 위한 과전류 계전기의 전자식과 이제 그 다음에 기계식, 이제 열동식, 뭐 기계식이죠. 기계식하고 자동하고 전자식이라 그러죠. 전자식하고 기계식에 대해서 기초적인 거 좀 알아봤습니다. 이게 하도 많이 달려 있기 때문에 꼭 요거에 대한 이해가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의외로 잘 모르셔서 이런 거 불러서 하게 되면 돈을 뭐 2, 30만 원 지불하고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좀 현장에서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나중에 현장에서 제가 영상으로도 한번 보여드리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